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빻아낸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이니 이는 일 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통독하다가 보면 이런 얘기 나오면 사실 좀 건너뛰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뭐 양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뭐 꺼풀을 떼내고 뭘 떼내고. 근데 자, 우리가 일단 레위기 처음에 나오는 그 다섯 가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뭐 이렇게 번제도 나오고 소제, 전제, 화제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제사를 구분 짓는 그 용어들을 먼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맨 먼저 번제, 번제 이러면 이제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태워드리는 제사, 번제. 그러니까 제사하는 방법에 의해서 분류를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소제 이러면 이거는 제사하는 방법이 아니라 제물로 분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소제 이러면 이제 곡식 가루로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전제 이러면 우리는 이제 이 전자는 잘 안 쓰는 글자인데 붓는다, 이렇게 액체를 붓는 것을 전제라 그럽니다. 이제 영어로는, 영어 성경에서는 번제 이러면 burnt offering, 태워드리는 제사, 소제 이러면 grain offering, 곡물로 드리는 제사, 전제 이러면 drink offering, 마시는 것으로 드리는 제사. 그렇게 구별이 되어 있는데 이 용어들을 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번역을. 그리고 속죄제가 나오는 거. 속죄제는 이제 죄를, 죄에 대하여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 화제 이러면은 불에, 어, 불에 태우는 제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어, 제사를 드리는데 왜 이걸 뜬금없이 지금 다시 하느냐 하면 출애굽 일 세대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할 것이며 이런 예, 내용들을 다 제사를, 제사에 대한 규정도 받았는데 지금 출애굽 이 세대, 처음 일 세대는 지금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 사람들 말고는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세대 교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다시 출애굽 이 세대의 인구조사를 하고 나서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먼저 가르치고 있습니다. 중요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지금 인구조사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갈렙과 모세 말고는 일 세대는 다 죽었고, 그리고 모세도 여호수아를 지금 후계자로 세워놓고 이제 다 손 놓고 끝, 이게 아니라 모세가 처음으로 어, 출애굽 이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이야기할 때에, 지금 이후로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해, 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그 얘기를 할 건데, 가장 처음으로 뭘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 제사는 이렇게 드린다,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마찬가지이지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 날마다 와서 날마다 예배 드리고 그게 아니고, 엿새 동안은 힘써 우리의 일을 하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신앙인들의 가장 큰 차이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인하고 신앙인이 아닌 사람들하고 구별 짓는 것 중에 물론 우리의 일상의 삶의 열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냐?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이게 달라야 되는 거죠. 예배자인 것이 달라야 하는데, 그 예배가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다니사 여호와를 전심으로 찾는 자를 찾는다 하셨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드림이 기쁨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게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기를 정한 시기에 삼가 바치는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매일 상번제, 항상 드리는 번제는 아침 저녁으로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번, 상번제, 번제로 드리는, 그래서 다 태워드리는 그 제물을 드릴 때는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이랬는데, 에바라는 건 단위입니다. 단위. 단위인데 에바 이러면 한 이십 리터 들어갈, 우리 그 정수기 위에 파란 통 있지요. 그만한 통이 이제 그게 한 십팔 리터인가 그렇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정도 들어가는 통이 이제 에바입니다. 그럼 십분의 일 에바면은 이 리터 정도 되죠. 이 리터. 우리 큰 생수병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이러면, 아, 지금 고운 가루 생수병 큰 거 한 통 정도 되는구나. 그 다음에 기름 사분의 일 힌, 사분의 일 힌. 힌 이러면 우리 그 노란 양은 주전자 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한 사 리터 정도 들어가는데요. 근데 사분의 일 힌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지금 단위로는 영 점 구 리터 정도 됩니다. 영 점 구 리터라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일 리터짜리 페트병 커피가 보통 이제 구백 밀리리터 일 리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되는 기름을 섞어서 소제로 드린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생각해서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이러면 이 리터 생수병, 그 다음에 기름 사분의 일 힌, 힌이라는 단위는 다, 단위는 다르지만 이것은 이제 그 반 정도 되는, 반 정도 되는 기름을 같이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 전제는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사분의 일 힌이다. 그러면 아까 그 일 리터 정도 되죠. 포도주를 사분의 일 힌, 일 리터 정도 드린다. 그래서 소제, 전제, 번제 이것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것은 상번제. 그 다음에 안식일에는 또 다른 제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상번제, 매일 드리는 제사 외에 또 안식일 제물이 따로 있고, 그와 별도로 또 초하루, 매월 일 일에는 초하루에 드리는 또, 어, 번제와 여러 가지 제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한 시기에 삼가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신앙의, 신앙이 없는 일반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아니 왜 짐승을 갖다 태우지? 왜 곡물을 갖다 태우지? 왜 저, 저기다가 뭐 기름을 붓고 술을 붓는 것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이해를 할 수가 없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입니다. 그와 똑같이 야, 저 사람들은 왜 일요일 날 놀러도 안 가고 저기에 가지? 왜 일요일 날 거기 가서 그냥 노래 부르지? 일요일 날 왜 저 이야기를 듣고 앉아있지? 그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방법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예배를 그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 일상 가운데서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을 기쁘게 받으시는 방법입니다. 신앙인은, 신앙인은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안 믿는 사람과 구별되는 방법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방법이지요. 또 일상생활 가운데서는 우리가, 제가 이제 마음의 신앙이 들어오고 나서 늘 생각을 하던 게 뭐냐면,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자. 뭐 일 분이건 오 분이건 간에 하루에 내가 이, 이 시간은 기도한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기도하자. 또 분량을 정해서 성경을 읽자. 이게 이제 시간 난다고 성경 찔끔 보고 말고 이게 아니라 내가 하루에 일정 분량을 읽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과 기도가 같이 바퀴로 굴러갈 때에 신앙생활은 항상 주님 앞에서 전진하는 그런 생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이 세대에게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먼저 가르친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을 우선순위를 올려두고 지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직접 어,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항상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과 만나는 시간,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 주님께 예배하는 것을 우선순위를 올려두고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